제 스타일은 원샷입니다. 원샷. 한잔 합시다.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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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안녕하십니까. 오늘밤 주호펍의 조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이마트에서 산 피코크 꿔바로우를 가져왔는데요. 이거는 이마트에서 6,900원인데 저는 20% 할인 받았어요. 무슨 행사를 해가지고 20% 할인 받아서 샀는데, 꿔바로우 맛있죠? 쫄깃쫄깃한 그 찹쌀탕수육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진짜 맛있게 제가 자주 먹는 건데, 이거는 특히나 에어프라이 전용으로 나와서 더 맛있게, 더 쉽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요. 이거 꿔바로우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궁금해서 사봤는데 과연 어떨지 좀 보고 싶은데요. 이게 참고로 500g이라고 적혀서 저 샀는데 알고 보니까 350g이 탕수육이고 150g이 소스였어요. 약간 낚인 감이 없지 않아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피코크 제품 적혀있죠. 피코크. 이 피코크는 맛없으면 100% 환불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. 그 위에 여기 보시면은 이 사진에 제가 올려놨죠. 100% 환불이라고 돼 있길래 오, 이 정도면은 그 정도로 맛있다는 걸 보장을 한다는 건데, 일단 그거 믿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안에 내용물을 뜯으면은, 아니, 내용물은 오, 이런 애들이 있어요. 이런 애들이 있고, 이런 애들이 좀 여러 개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소스 있고, 이런 애들이 한 10덩이 정도? 이런 애들이 한 10덩이 정도 들어있어요. 10덩이 정도. 일단 저가 한번 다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돌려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
한 잔 적셔.
네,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원래 10분만 돌리라고 돼 있었는데 10분 돌리니까 바삭바삭함이 전혀 없어서 한 3분, 4분 정도 더 돌렸어요. 과연 맛이 어떨지. 일단 오늘의 맥주는, 탕수육은 또 맥주랑 먹어야겠죠. 테라입니다. 냄새 지기고요. 그냥 생김새는 여느 꿔바로우와 거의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원래 동봉된 소스에 그냥 한번 찍어 먹겠어요. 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꿔바로우 맛이 그대로 느껴집니다. 오, 괜찮은데. 제가 또 간장 소스도 만들어가지고. 주, 호.
여러분들 그 홍콩 반점에서 꿔바로우 드셔보셨죠? 그거랑 양은 비슷한데 가격은 2분의 1. 진짜 괜찮네. 와, 누린내도 1도 안 납니다, 진짜. 근데 이 소스가 살짝 아쉬운 게 약간 그 케찹이 많이 들어간 듯한 맛. 아, 뭔가 아쉬운데 맛이. 무슨 맛이지? 간장도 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간장은 별거 없어요. 그냥 진간장에 식초 몇 방울 넣고 고춧가루 넣고 후추 넣으면은 그냥 뭐 중국집 간장입니다. 그러면은. 주, 호. 제가 이거 자르려고 들고 왔는데 안 잘라도 되겠어요. 그냥 뭐 혼자 먹는데 그냥 베어 먹으면 되지. 그럼 빠꾸. 진짜 괜찮다 이거. 와. 제가 20% 할인 받았으니까 7,000원에 20% 할인 받으면은 5,600원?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이 정도면 나이스지 나이스. 심지어 이 피콕 제품이 엄청 많더라고요. 종류가 많아. 약간 중식 위주로 엄청 많더라고요. 주, 호.
벌써 막점에 막잔이네요. 아, 근데 이 소스가 너무 많이 나왔어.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맛있는 건 아니에요. 매우 애매한 맛. 일단 간장. 예, 마지막은 막잔이랑 같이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빨리 먹다 보니까 까먹었네. 주, 호.
한 잔 적셔.
네, 오늘은 이마트에서 파는 이 피코크 꿔바로우를 먹어봤는데요. 오, 이건 진짜 혁명 수준입니다. 와, 제가 꿔바로우를 여러 군데서 많이 먹어봤거든요, 밖에서. 근데 이게 더 맛있어요. 하, 진짜 그 튀김 바삭바삭하면서 쫄깃쫄깃하고 잡냄새 안 나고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소스가 그렇게 탕수육에 비해서 그렇게 막 대단한 퀄리티는 아니었다. 나쁘진 않은데 대단한 거를 따라갈 수는 없는 거죠. 그게 너무 탕수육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뭐 소스야 뭐 집에서 있는 걸로 대충 만들어서 먹으면 괜찮으니까 뭐 그건 상관없으니까. 와, 오늘 제품은 정말 추천드립니다. 괜히 이 피코크가 이 문구를 걸어놓은 게 아니에요. 하, 자신감이 있네. 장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내가 자신 있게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겠지. 이런 마인드 꼭 본받고 싶습니다, 제가. 그리고 많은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, 요식업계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좀 필요한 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다음번에 더욱더 맛있는 안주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